크게 웃어봐. 나는 법을 잊던 나날개를 펴고 가슴을 펴고 힘껏 날아올라봐. 내가 있잖아, 영원히 함께할 내게 꿈이 있잖아. 힘을 내봐, 용기를 내봐. 너라면 할 수 있어.
민영화 저지 사회공영성 실현한다.
누구도 우리가 살아날 것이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. 그러나 우리는 일어났습니다. 그래야 노동자 민중이 살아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그래야 분단의 역사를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. 같은 뜻을 가진 사람, 우리는 그를 동지라 부릅니다. 동지가 있어서 우리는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. 제게 가장 반가운 인사는 당원입니다. 한마디였습니다. 여러분께 저의 가장 큰 존경의 인사를 드립니다. 여러분은 저의 동지십니다. 우리는 동지입니다. 함께 이깁니다.